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각자 개인전 한번 대결을 붙어볼까요? 네.
네. 나 기대돼요.
개인전 붙어볼까요?
무서워, 무서워.
뭐 내기를 하나 하죠. 제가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항상 섭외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예. 아, 그렇죠.
네, 그죠.
맞아요.
만약에 지면 각자 아는 연예인 중에 가장 센 연예인들 한 명씩 섭외해요.
누구 지금 데리고 오실 생각이에요, 그러면?
저는 일단 전지현. 몰라요? 전지현?
아니, 전지현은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네?
전지현 알죠.
알아요? 난 몰라서 물어본 거야.
아, 네.
전지현, 저 누구?
저요?
만약에 예, 지면.
만약에 지면 창욱이 형.
아니, 그렇게 친하지 않잖아. 뭘 창욱이 형 잘하는 아, 전화할 때 보니까 형님.
창욱이 형.
이렇게 하던데.
같이 전화할 때 아까 전화할 때.
그 정도는
저 우리 외할머니가 지씨신데 외할머니 성도 가르셨잖아요.
그만해. 우리 저 외할머니가 충주지씨인데.
아, 정말요?
아니, 지금 지창욱 씨 모시려고 할머니 성을 바꿨어요. 자, 그럼 우리 효민이 형 양은 누구?
정태 오빠 데리고 올게요.
정태 누구야?
개그맨 오정태.
정태도 괜찮죠. 그러면 지면은 오정태?
아니, <laughs> 너무 싫어요.
너무 싫어하시는데.
지면은
여자분으로 이쁜 여자분을 원하세요?
기왕이면
그 센 사람 여기
그럼 아이돌 가수 중에 제가 섭외를 해보겠습니다.
누구?
장원영.
장원영.
장원영? 장원영 연락돼요?
아, 지금 지면 어떻게든 섭외해올게요.
오, 좋아. 야, 장원영. 야.
작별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장원영.
아, 그럼 캐스팅 못하면 바로 그 다음에 못 나오는 거예요?
하차예요?
전에도 이제 했던 진행자들이 왜 날라갔냐. <laughs> 섭외를 못하는 바람에 다 날라갔습니다. 섭외력만 좋으면 할 수 있는 프로그램. 뭔지 알죠? 그래서 여기는 섭외력만 좋으면.
그럼 저는 유진님, SS 유진님.
유진.
좋아요.
왜요? 유진? 연락이 돼요?
연락은 되는데.
지금 뭐, 아니 보니까.
응해줄지는 모르겠네요.
유진 어때, 유진? 좋죠?
뉴진스!
뉴진스!
유진.
뉴진스!
아니, 유진이 씨에서 유진스가 돼.
뉴진스 어때?
그래, 에이, 에라 모른다. 나 꼭 이길 거야. 뉴진스 오케이.
뉴진스.
오케이! 나 지금 가는 거야.
와, 좋아. 자.
슈퍼 샤이.
자, 저는 그렇다면 그냥 시원한 사람 하겠습니다.
네.
누구요?
신동엽 어때요?
오!
약해?
오빠?
아, 신동엽 선생님은 그러면은 하차하시는 거예요?
누가?
그날 오시면은?
너 이따 무대 위로 좀 와봐. <laughs> 저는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신동엽 아니면, 유재석 아니면, 김구라 아니면, 뭔지 알죠?
네. 와! 와!
이 정도만 얘기할게요. 라인이 그렇게 약해서 어떻게 인생을 살겠니?
요정 시조새님을 불러야 되는데.
오! 아, 너무 잘 맞았다.
어떻게.
야, 이게 감이 전혀 안 와요.
그러니까 감이 안 온다. 여기 누구 부른다 그랬지?
아이브, 장원영.
아이브. 아이브 장원영!
아, 장원영.
가자, 럭키비키 오라이!
장원영.
네, 장원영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가자!
얘는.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오, 잘 쳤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와.
너무 잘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잘했어.
그래, 이 정도면 됐다.
어, 잘 쳤다.
난 섭외를 할 수 없다.
아, 나도 살아야 돼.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창욱이 형 못 불러요. 요 정도.
그렇지.
오.
우와. 우와, 잘했어요.
오, 잘했.
잘한 것 같아.
오, 야게, 야게.
와.
오비보다 나.
오비보다 나.
그럼.
지금 파3니까.
그렇지.
그럼.
그건 그렇지.
자, 이제 가장 먼 사람.
아, 저요?
경민님.
어. 내가 만약에 여기서 1등 하면 안 불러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1등 할까 봐 걱정돼. 이럴 때 꼭 늦는다니까.
이럴 때 그런 말을 하죠. 쓸데없는 걱정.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으면 걱정이 없겠네.
뭔 소리야?
그러니까 너는 멘트는 많은데 재미가.
아, 빨리 하세요.
<laughs> 알았어.
언젠간 가겠지.
진짜 20 갈 것 같아. 20도 안 갔어. 지금 선생님이 22m 갔어요. 12m.
12m.
한 번 더 치시면 돼요.
내가?
네.
네.
또 쳐?
가장 못 쳐서.
아, 그래?
네.
어, 이거 좋네.
공경.
언젠간
와, 됐다.
야, 아유.
세월아, 네월한데?
원래 이렇게 칠 수 있으신 분이야.
야, 어떻게 된 거야?
18.9m
한 번 더 쳐야죠, 뭐.
또 쳐?
18.9m 나갔어요.
아, 너무 나한테 특혜를. 빅스타 크게 보니까 어때? 실제로. 큰 스타 보니까.
다 잘생겼어.
아, 그렇죠?
예쁘고.
예. 얘네들은 좀 약하지.
칩시다.
찌.
야,
너무 세! 넘었어.
아이고.
왜 이번에 잘 맞췄어요?
신동엽 선배님 환영합니다.
새로운 MC님
빰빰빰빰.
끝난 거야, 저는? 끝난 거야?
딩동댕빵.
빰빰빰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들어와서 앉으시고요.
아, 이제 동엽이한테 연락 좀 해야겠네. 아이.
바로.
2, 10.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아니야, 너무
사이즈 작아서
와, 예. 와.
아우.
우와.
사이즈 작아서
와, 예. 와.
아우.
우와.
Nice par.
아, nice par.
Nice par.
우와. 우와, 진짜 잘했어. 와, 대박.
Good shot.
오.
어.
잘했어요.
오케이.
아, 나 모르겠어. 어떡하지?
네.
근데 지금 똑같이 쳐도.
지금처럼 치면.
오, 좋아.
오케이, good shot!
Nice. Nice 더블.
와.
아, 고생하셨습니다.
야.
야.
이로써 이제 다음 주 MC는 바뀌는 걸로.
네, 김경민 선배님과 오늘 첫 회 촬영 잘했고요.
너무 반갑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다음 주는 새롭게.
역시 빅 거물과 함께해서 저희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저희 약한 것들이.
네, 눈썹도 많이 배우고.
많이 배웠습니다.
그만하라고. 자, 그러면 끝난 건가요, 경기가?
네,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게스트는 우리 경민 선배님께서 섭외를 하시는 건가요?
자, 이 중에 연예인들은 신동엽, 김구라, 유재석.
유재석.
이 중에 제가 하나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왜 이 프로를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나는 인기가 없어.
네, 알겠습니다.
라인이 좋아.
자, 이제 구호를 외쳐볼까요?
하나, 둘, 시작! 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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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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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Let's go!
어디 봐요?
Small cheeks and a bright pink lips, baby. Once you wanted to kiss me, maybe
오늘 경민 선배님이 누구 데리고 오실 것 같아? 신동엽 선배님.
신동엽의 뭐 전지현 선배님의. 제가 볼 때는 인맥 카드 다 쓴 것 같은데.
유재석?
제발 와주세요.
그래서 누가 올 것 같냐고.
제발. 아무도 안 올 것 같아요. 경민 선배님만 와도 다행이야.
와가지고 막 어떻게 들어오나 보자.
그래.
만약에 얼굴이 밝다 이러면 섭외가 됐다는 뜻이고.
됐단 뜻이고.
얼굴이 어둡다 이러면
이리 오너라.
많이 오셨습니까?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네. 내가 지난번에는 하얀색 이렇게 옷 입고 머리 풀어 헤쳐서 방금 그 TV에서 이러고 나오는 사람처럼 입고 나왔잖아.
링처럼 나왔죠.
링처럼. 그래서 오늘은 정신 똑대기 차리고 이렇게 딱 이렇게.
오! 오! 그 목도리 도마뱀 있잖아요. 이거 열리는 것처럼 차자작 이렇게 열리는 것 같은데. 아, 근데 김경민 선배 왜 이렇게 늦는 거예요?
애들아, 아유, 진짜, 아유.
아, 안 오시는 줄 알았잖아요.
되신 거예요, 선배님?
왜 이렇게 늦으신 거예요? 핸드폰 내비도 안 되니까 지도책 보고 오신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이제 난 내비를 잘 볼 줄 몰라요.
아니, 그 여기는 어딘 줄 알고 오신 거예요?
여기 일산 아니야? 일산 고양시.
경기도.
경기도 고양시.
맞아.
이제 고양시가 특례시가 됐잖아요.
네. 그렇죠.
특례시라고 아세요 혹시?
특례시가 왜 됐는지 알아요?
특례시요?
네. 인구가 100만 명이 넘어섰대요. 그래서 네.
아, 여기가?
고양시가.
그래서 특례시로 확장이 되었고 영국 BBC에서 친환경 도시 세계 5대 도시로 또 소개가 됐었고, 그리고 우리 고양시가 스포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대요. 그래서 신경도 많이 쓰고 계시고 그래서 정말 스포츠의 메카 도시로 지금 거듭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네.
알지? 오늘 내가 이제 어떤 사람 섭외했는지.
네.
아니, 누구
몰라요, 몰라요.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옷인데요?
연락은 받으셨어요?
어?
확답 받으시고 확실한 거죠?
아니, 내가 이제 왜냐면 이분들의 과거를 알기 때문에 안 나올 수가 없지.
거의 협박으로.
그러니까.
협박 수준으로.
말로 해서 안 돼, 요즘은. 자, 첫 번째 모실 분은 개그계의 가장 똑똑한 사람.
어?
가장 똑똑한 사람.
어?
개그계의 브레인.
브레인.
누구? 이윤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레비 보는 것 같아, 테레비.
아, 이게 이제 브라운관에서 보던 사람 아니야?
아직도 브라운관이란 말을.
아, 미안해. 내가 지금 이제 세대가 세대다 보니까 우리 때는 다 브라운관.
광고 아니고 선전.
브라운관에서 보던. 제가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사실 여기 섭외를 사실은 우리 윤석 씨 하기 전에 솔비를 하려고 했어요. 이틀인가 3일 기다려주세요 그러다가 안 됐어.
대타신 거예요?
아니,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
또 있어요?
아니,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
또 있어요?
왜냐면 이제 차라리 그러면 재밌는 사람을 해서 오정태를 하려고 그러다가 오정태마저도 아, 형님 지방에.
아, 내가 솔비까지는 아, 그래, 그럴 수 있다 했는데 오정태까지. 근데 오정태 안 잠깐만. 근데 오정태 안 잠깐만.
많이 날라갔네.
아, 오정태 요즘 핫하니까요.
그러니까.
예, 온 가족이 나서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제 정태가 안 되는 바람에 그 다음에 윤석이한테 전화를 했더니 아, 형님 바로 나가겠습니다. 그래도 나와준 이윤석 씨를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제가 너무 좋아해요.
네. 자, 그래서 이번에 모실 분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한 분이 더 계신가 봐.
오, 카드 많이 쓰셨네요, 선배님.
여러분 들어봤어요? 국민 MC. 여러분 들어봤어요? 국민 MC.
아니, 제가 솔직히 말할게요.
예.
이 형이 이분을 팔아서 제가 온 거예요.
예.
아, 이날 그가 와. 그래서 아, 그러면 저도 가야죠 하고 온 거예요.
아, 이제 제대로 얘기가 되네.
솔비 정태 얘기는 없었어.
아니, 이분을 팔아서 온 거고 솔비 정태는 사실이야.
예.
모든 게 사실이다.
사실이야.
팩트 체크하네요.
리얼만 자, 이번에 모실 분은 사실 대한민국에서 top MC입니다. 국민 MC고 자기를 희생해서 상대방을 띄워주는. 뭔 얘기인지 알죠? 자, 이분을 모십니다. 동물농장 알죠?
네.
동물농장 알죠? 네. 놀면 뭐하니 알죠?
오!
유재석?
예? 알죠?
알죠.
자, 제가 준비한 거 있죠? 이거 갖다 주세요.
오! 레드 카펫! 오! 레드 카펫!
이분은 그냥 모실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이분이 이거 좋아할지 모르겠네. 이 정도 급이 되는 분이에요.
네. 자, 옆으로 좀 가세요. 좀 멀찌감치 떨어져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야! 아이고.
왜 이래? 아이고. 아, 이 형. 아, 정아야, 오랜만이야. 아유, 야, 너 이겨 봤잖아. 아유, 반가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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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정말. 내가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만.
야, 킹구라다.
예. 정말, 야, 정말 아까 이렇게 저쪽에서 한 30분 보고 있는데 어쩜 그렇게 옛날하고 변한 게 없어. 아, 정말. 야, 정화야, 근데 넌 많이 좋아졌다.
그죠?
너무 보기 좋아.
아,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네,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아유, 반갑습니다. 이 파크 골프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도심 속에 사실 또 이제 이런 좋은 데 있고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또 이제 뭐 크게 무리가 되진 않잖아요.
그렇지.
왜냐면 이 형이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건강이 좀 안 좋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이 형 당도 있잖아요. 근데 당에는 사실 무리한 운동하면 안 되고 걷는 게 제일 좋아. 그러니까 이 파크 골프가 이 형한테 딱이란 얘기야.
그렇지.
얼마나 좋아.
내가 근데 몸은 약해도 솔직히 해서 내가 너네보다는 오래 산다.
그래.
솔직히
운동 쪽에는 전혀 소질이 없는데 김경민 씨가 운동 프로 MC라 그래서 그건 나도 할 수 있겠다.
맞아.
그리고 따라온 거예요, 형님.
야, 내가 너 농담 아니야. 벌초는 자주 할게. 딴 사람 몰라도 얘는 묻어주고 얘는 벌초한다.
제가 소주 한 잔 뿌려드릴게요.
그래, 알았어.
이거 근데 그냥 치면 안 되고 좀 뭐 배워야 되는데.
그치, 그치.
누구 있어요? 저 가르쳐 주신 분이?
피겨 골프에는 김연아, 파크 골프에는 남연아.
유용하게 쓰인다, 유용하게.
아니, 어울리네.
아유, 어떻게 레드카펫까지 이렇게 또 깔아주시고.
보니까 아닌데.
김구라 선배님 거긴 했는데.
네.
알아서.
죄송한데 다시 일로 들어오실래요? 보니까 아니니까.
그럴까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 골프 친지 벌써 한 십몇 년 됐거든요.
네.
조금 배우기는 좀 쉬운 것 같은데 어때요?
네네. 우리 김구라님 같은 경우는 찾아보니까 골프 치시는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프로그램도 한번 하셨었고 그 보니까 너무 잘 치시더라고요.
아니, 못 쳐요.
근데 우리 윤성님께서는 혹시 얼마나 치시나요?
저는 오늘 그 파크 골프장도 처음 와보고 골프채를 어떻게 잡는지도 몰라요.
아, 진짜요?
그냥 김경민도 한대 그래서 온 거예요. 진짜로 이 형이 한다 그래서.
얘는 에버리지가 높아.
높아요?
에버리지 몇이지?
저는 그냥 뭐 한 90개 초반 정도 치는데 아니 아무래도 이제 박정아 씨 남편이 이제 골프 프로니까. 박정아 씨도 골프 치시죠?
골프는 치는데 네, 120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진짜로.
<laughs> 네, 네.
근데 파크 골프는 좀 맞아요?
재밌어요.
아, 그래.
잘하시더라고요.
골프랑 똑같은데 그 당구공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 손맛이 좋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아, 쳐보세요. 그럼 진짜 이 손맛이.
한번, 그래요? 아, 한번 쳐보고.
자, 한번 쳐볼까요?
가야죠. 이제. 우리 가요. 우리 파크 골프장.
아니, 가야지. 여기서 어떻게 쳐?
아, 그래?
네. 장소를 옮겨서.
이 형 뭐야?
자.
이 형 게스트야, 뭐야?
아니, 야, 네가 여기 와서 진행을 하니까 내가 이상해졌어, 위치가. 왜 나온 거야?
야, 어떻게 형님 놀라워요.
이거까지 깔아줬는데.
어떻게 정규가 됐지?
그러니까 얘가 깔아줬는데 얘가 MC가 됐어.
자, 여러분.
네가 했어요.
장소를 옮겨서 우리 그럼 파크 골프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메인 MC.
자, 이거라도 해야 돼.
가시죠.
빠, 빠, 빠.
자, 지금 제가 뭘 달고 있나요?
별!
그렇죠, 별이죠.
스타!
스타입니다, 스타. 자, 저희가 이제 게임을 하면서 이 배지를 드릴 거예요.
아, 이긴 사람들은. 편은 어떻게 먹어요, 그러면?
편은 제가 파크골프 OX 문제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OX 문제를 통해서 우리 팀장님들이 본인의 팀을 고를 거예요.
아, 저랑 정아랑?
네.
아, 그렇지.
아, 그럼 두 분은 이미 다른 팀이네요?
네. 네, 맞아요. 팀장님이세요.
예. 좋겠다.
이미 성공했네.
잠깐만. 정아랑 나랑 이미 딴 팀이야? 정아랑 나랑 이미 딴 팀이야?
네, 딴 팀이에요.
남편이 골프 선수인데?
네, 딴 팀입니다.
이런 무슨 개떡 같은 소리 있어. 잘 치는데, 정아는.
그럼 바꾸시고 싶은데요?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되잖아요.
아니, 그럼 팀장을 갈고 싶다는
아니, 그게 아니라 더 이상 뭐 얘기할 가치가 없는 게 남편이 저기 골프 선수하고 이게 뭔 상관이에요? 그래서 무슨 상관이야.
맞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파크 골프는 기본적으로 하나의 채만 이용해서 공을 치지만 정교한 샷을 치기 위해서 드라이버나 퍼터를 사용할 때도 있다.
그렇지.
OX. 하나, 둘, 셋.
뭐라고요?
여태까지 얘기했잖아.
다시 얘기해 드릴까요?
네.
자, 네.
정답! 아니다!
저분들 보니까 다 하나만 들고 다니고 있어, 지금.
아니다. 내가 이거 두 개 들고 다니는 사람 본 적이 없거든.
네, 정답은 네, 정답은 네, 정답은 바로 X입니다.
그러니까. 또 이거 나오는구나. 또 이거 나오는구나.
오랜만에 보던 춤. 야, 라인업 때 보던 춤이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저는 뭐 좋아하지는 않지만 이분을 모셔야 되겠습니다.
쾌차했더라고 보니까 아까.
어떤 분?
여기서 골프의 1인자.
아이, 1인자 이거 이제.
골프의 유튜버의 1인자. 뻐꾸기의 김구라 씨! 예!
사필 규정이지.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소개하는 멘트도 아니고 저는 김구라 씨 선택하겠습니다 이러면 되는데 뻐꾸기의 김구라 씨. 뭐야. 나 진짜.
오랜만에 자기 멘트 하는 거 아는 거죠?
아니, 이거 무슨 소개 멘트도 아니고 이게 뭐야.
나름 형 띄워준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골프 잘 쳐.
네. 아니,
이쪽에 이제 쑥대밭이기 때문에.
아, 누가 봐도 골라야지 뭐.
자, 그러면은 정아님도 이제 한 분 고르셔야죠.
또 이기면 고르는
아니, 근데 이거 너무 불공평하다. 누가 날 고르겠어요.
아니, 근데 고르긴 골라야지.
내가 골라!
그래. 고르긴 골라야지.
내가 골라!
그래.
내가 골라!
나를 왜?
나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정말로?
네.
아, 나도 보고는 싶었지만.
네, 너무 좋아.
아, 괜찮겠어요?
왜 뭐, 오늘 뭐 우리도 다 초급자인데.
진짜 고마워요.
그래.
나는 나래도 날 안 뽑을 텐데.
예.
너무 고맙네.
아니,
저는 저 팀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우리 선배님보다 잘하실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그리고 그만큼.
그리고 더 잘하실 거라고 믿어요.
네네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두 분을?
네, 그러면 자, 문제 하나 더 나갈 거고요.